올해 강진에서 육백 헥타르가 넘는 쌀귀리가 재배됐습니다. 전국 귀리 생산량은 삼천 헥타르 수준이며 강진이 전체의 오분의 일 정도 생산됩니다. 강진 쌀귀리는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사실상 쌀귀리의 최대 주산지로 꼽힙니다. 귀리는 겉귀리와 쌀귀리 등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 겉귀리는 가공용으로 많이 쓰이고 쌀귀리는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될 만큼 부드러워 밥을 해먹는 데 많이 사용됩니다. 강진 쌀귀리는 최근 대형마트와 즉석밥 시장의 제품 판매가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쌀귀리는 일반 벼에 비해 소득이 최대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에서 나는 소, 소득작물로 벼와 이제 유기 찰벼를 재배를 하고 있었는데요. 동계작물로는 보리, 맥주맥 이렇게 재배를 하다가 새로운 소득작물로 쌀귀리가 있어서 기술센터를 통해서 접하게 돼서 재배를 해보니 맥류 종류 중에서는 소득도 굉장히 높고 그다음에 소-, 찾는 소비자분들이 많아서 쌀귀리를 재배하게 되었습니다.
강진군은 지역 대표 특산품인 쌀귀리 활성화를 위해 가공식품 개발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쌀귀리를 선식이나 떡, 고추장과 즉석밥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최근에는 지역 식당에서 쌀귀리를 활용한 국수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쌀귀리 국수에서부터 시작해서 쌀귀리 고추장 여덟 종류를 하고 있고, 또 이걸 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보면 쌀귀리 시식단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쌀귀리를 식품화해서 주민들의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역에서 쌀귀리를 가공할 시설이 부족한 게 현실. 재배 농가들은 다른 지역으로 쌀귀리를 보낸 뒤 가공된 상품을 다시 납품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특화 작목으로 육성하기 위해 가공시설과 함께 쌀귀리를 활용할 수 있는 지원이 절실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